어, 할아버지를 알려주신 거예요? 아이고, <laughs> 이분 유튜버예요? 더 빼요, 더 빼. 그렇지. <laughs> 안축이 엄청 많이 돼요. 여기 아프시죠? 어. 자, 이제 하나은행에서 직원분들 아까 그분들을 좀 이제 운동을 시켜볼 건데 전혀 헬스장을 안 와보신 분들인 것 같아요. 제가 아까 위에서 봤던 분, 크로코다일 명품.
아, 맞습니다. 크로커다일 옷만.
<laughs> 아, 여기 처음 와보시죠?
어우, 네.
회사 다닌 지 몇 년 되셨다고 했죠? <laughs> 아, 육 년인데 헬스장 처음. 아, 그리고 다음 분 나와주세요. 여기 헬스장 와보신 적 있으세요?
네, 와본 적.
오, 진짜요? 몇 번?
열 번?
열 번? 오, 많이 오셨네요. 몇 년 차시죠?
저요? 지금 십일 년째.
십일 년 동안 열 번을 오셨대요. 와. 자, 다음 분 나와주세요. 어, 이분은 나이키로 도배를 하셨어요. <laughs> 여기 헬스장 와보신 적 있으세요?
네, 뭐 이제 자주 와야죠.
네, 뭐. 아, 이제 자주 와야죠. 아, 예, 알겠습니다. 다 오셨나요? 나와주세요, 한 분. 저분은 뭐 약수터에서 오셨나요? <laughs> 여기, 여기. 아, 저. 그러면 일단은 네 분 운동을 좀 알려드릴 건데, 아, 근데 여기 아디다스, 나이키, 크로코다일, 약수터. 자, 한번 스쿼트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준비 시작. 자, 원래 하시던 대로. 자, 하나. 진짜 일만 하셨네요. 셋, 그렇죠. 아홉. 자, 하나 더. 오케이. 오, 좀 스쿼트 자세 나오시고, 약수터님도 자세가 좀 나오시고, 나이키님은 <laughs> 무릎 아작나는 스쿼트 하고 계시고, 여기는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악어는.
자, 한번 스쿼트로 한번 해볼게요. 그렇죠. 어, 근데 잘해요. 지금 딱 자세가 나오죠. 어, 할아버지를 알려주신 거예요? 아이고, <laughs> 이분 유튜버예요? 아까처럼 그대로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하면 여기가 완전히 말리죠. 무게가 들어가면 이제 여기가 아파요. 그러니까 가동 범위는 여기까지 내릴 필요가 없어요. 여기가 말리지 않을 정도만. 그러면 몸을 더 세우세요. 그렇지, 이 정도만 앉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여기서 더 앉아보세요. 더 앉으면 여기가 말려요. <laughs> 맨몸으로 해도 좋지만 웨이트 되게 좋은 게 있잖아요. 살도 많이 빠지고 근육도 많이 생겨요. 그래서 오늘 진짜 이거 하나만 알려줄게요. 해보셨어요?
아니요?
네, 그렇죠. 아, 제가 괜한 거 물어봤네요. 아, 죄송해요. 무릎이 안 나오게 골반 뒤로 빼면서, 오케이, 더 빼, 더 빼, 더 빼, 오케이. 둘, 그렇지, 더 빼요, 더 빼. 그렇지. <laughs> 뭐라고요? 여덟, 두 개 더. 자, 마지막. 쑥 더 깊게 더 빼요, 뒤로 더 빼. 자, 밀어요. 오, 오케이. 자, 크로코다일 가볼게요. 쭉. 자, 이러면 <laughs> 자, 무릎이 아작.
어우, 아, 어쩐지 이상하네.
어? 오케이. 자, 할 때 무릎이 나오면 안 되고 너무 많이 앉지 마요. 딱 구십 도까지만 앉아볼게요.
아, 구십 도.
그렇죠. 여기까지. 그렇지. 여기서 밀어요. 하나. 그렇죠. 되게 스쿼트에 유리한 체형을 갖고 있어요. 좀 앉아볼게요. 앉았을 때 지금 배에 나온 거 보이시죠? 이게 굉장히 유리한 체형이에요. 자, 네, 칭찬이에요.
칭찬인 거죠?
예. 앉았다가 up. 오케이. 잘하셨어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일을 너무 많이 하다 보니까 라운드 숄더가 너무 많이 진행됐고 단축된 근육들이 너무 많이 보여요. 그래서 제가 좀 아프게 해드릴게요. <laughs> 그럼 가장 먼저 크로커다일 엎드려 봐요. 어, 일단은 운동을 거의 안 해가지고 지금 보시면은 허리가 아까 스쿼트 할 때도 자꾸 이렇게 말렸잖아요. 근데 이게 말릴 수밖에 없는 허리를 갖고 있어요. 약간 직장 생활하면서 오래 앉아있게 되면은 이렇게 말라서 이렇게 컴퓨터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엉덩이가 단축되는 경우가 많아요. 여기 골반으로 봤을 때 여기 엉덩이인데 이 부위가 단축이 엄청 많이 돼요. 여기 아프시죠? 어. 여기서 엉덩이 부분 이쪽 위쪽 부위가 보통 많이 오래 앉아있는 사람들 여기가 많이 뭉쳐요. 그래서 이거는 좀 간편하게 스트레칭하는 방법은, 자, 일어나서 그냥 앉은 상태에서 다리를 이렇게 옆으로 두고 그냥 이렇게 앞으로 쭉, 그리고 호흡을 후, 그리고 팔을 쭉 앞으로 멀리 내보내세요. 만세. 그렇지. 이 상태에서 호흡을 후. 그렇죠. 오래 앉아있는 분들은 맨날 여기를 풀어주는 게 좋아요. 엉덩이를 많이 풀어줘야 허리 통증이랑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꼭 이렇게 풀어주시면 돼요. 네, 크로커다일 됐어요. 네, 네. 자, 일어나시고, 자, 그 다음은 나이키. 나이키. 자, 나이키. 지금 나이키님은 전형적으로 이렇게 뒤로 접혀져 있죠. 뒤로 많이 무게중심이 뒤로 가 있는 케이스예요. 그죠? 걸을 때 약간 이러고 걷거든요. 이게 심해. <laughs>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원래 각도로 두고 뒤로 접는, 그래서 이 라인이 정상 각도로 돌아오게 해야 돼요. 네, 그래서 이게 지금 정상 각도예요. 되게 네, 어색할 수 있겠지만, 네, 맞아요. <laughs> 일단은 여기 허리를 푸는 걸 알려드릴게요. 한번 엎드려 보세요. 아까처럼 이렇게 뒤로 가게 돼 있으면 허리가 압박이 되면서 허리에 부담이 많이 가는 상태예요. 그러면 이런 경우에 팔을 좀 벌리고, 자, 힘 빼고 후, 후. 한 번 더 후. 자, 반대 들고 힘 빼고, 자, 후, 후, 후. 그러면 이렇게 깍지 끼고 쭉 이 상태에서 호흡을 후 뱉으면서 옆으로 쭉, 그렇죠. 최대한 길게. 자, 이렇게 되면 지금 뼈가 척추가 이렇게 벌어진 거예요. 그러면은 이 압박이 눌려있던 게 이렇게 되면서 좀 분산이 되겠죠. 근데 몸이 이렇게 같이 따라하면 안 돼요. 몸은 그대로 있고 팔만. 그럼 여기가 늘어나면서 척추가 늘어나는 거예요. 되게 간단해 보이지만 이거를 하루에 이십 번씩 하는 것만으로도 허리 건강을 많이 가져갈 수 있어요. 오케이, 좋아요. 자, 아디다스님은 아까 위에서부터 봤는데 견갑이 거상이라고 위로 많이 떠 있는 케이스예요. 지금 걸어야 때 이러고 걸어다니시거든요. 어, 오늘은 일단 앞에 단축된 가슴부터 좀 잡아드릴게요. 지금 가슴 앞쪽이 되게 많이 단축이 돼 있어요. 이렇게 뭐 앞으로 말리다 보니까 벌리는 데 있죠. 네. 이쪽이 되게 단축이 많이 돼 있는 스타일이에요. 여기서 혼자서 풀 때는 앉은 자세에서 뒤로 이렇게 견갑을 뒤로 쭉 빼면서, 그렇죠. 여기를 쭉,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되면 지금 가슴 근육이 많이 늘어나 있는 상태예요. 근데 아까 말했듯이 견갑이 또 떠 있다고 했죠. 그럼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뒤로 접고 위로 들었다가 쭉 눌러줘요. 오케이. 이거를 매일 스무 번씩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 여기 단축된 가슴 근육도 스트레칭 해주고 떠있는 견갑도 누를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매번 스무 번씩 해주시면 됩니다. 하나은행 선배님이 불러줘서 제가 또 여기 직원분들을 이렇게 알려줬는데 엄청난 복지인 것 같아요. 그죠?
네.
거의 출장 피티. 하나은행 직원분들도 이거를 보시고 또 같이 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주변에 계신 직원분들 계속 배운 거 알려주시면 너무 도움이 될 것 같고, 어, 영상을 보시는 저희 구독자 선배님들도 사무 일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을 거예요. 네, 여기가 대표적이거든요, 이분들이. 그래서 본인이 조금 이분들이랑 비슷한 몸 상태를 갖고 있다 하시면 영상을 보고 똑같이 한번 따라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시죠? 네, 여러분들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신 분들은
좋아요와.
부탁드리겠습니다. Thank you guys.